친환경 건축 관련 자격증 종류는 어떤 게 있나요? 친환경 건축 분야에서는 다음과 같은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1. LEED AP. LEED는 미국 그린 빌딩 카운실에서 인증하는 친환경 건축평가 시스템입니다. LEED AP 자격증은 LEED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됩니다. LEED AP Leadership in Energy and Environmental Design Accredited Professional은 미국 그린 빌딩 카운실에서 인증하는 친환경 건축평가 시스템인 LEED Leadership in Energy and Environmental Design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되는 자격증입니다. LEED는 건축물의 환경 친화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평가하는 국제 인증 시스템으로 건축물의 디자인, 건축, 운영, 유지보수, 재활용 등에 대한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인증합니다. LEED 인증은 건축물의 에너지 효율성, 실내 환경의 질, 재활용 가능성, 자원 절약, 대기오염 감소 등을 포함하여 건축물의 친환경성과 지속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LEED AP 자격증은 LEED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되며 LEED AP 시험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LEED AP 시험은 총 2시간 100문항으로 구성되며 LEED 인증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와 전문 지식 등을 검증합니다. LEED AP 자격증은 LEED 인증 프로젝트에서 리더십 역할을 수행하고 LEED 인증을 위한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문가로 인정받게 됩니다. 또한 LEED AP 자격증을 획득한 사람은 LEED 인증 시스템의 최신 동향과 정보를 계속해서 습득하고 건축물의 친환경성과 지속 가능성을 개선하는 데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2. BREEAM AP. BREEAM은 영국에서 개발된 친환경 건축평가 시스템입니다. BREEAM AP 자격증은 BREEAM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됩니다. BREEAM AP Building Research Establishment Environmental Assessment Method Accredited Professional는 영국에서 개발된 친환경 건축평가 시스템인 BREEAM Building Research Establishment Environmental Assessment Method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되는 자격증입니다. BREEAM은 건축물의 에너지 효율성, 자원 절약, 대기오염 감소, 건강한 실내 환경, 생물 다양성 보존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건축물의 친환경성과 지속 가능성을 평가하는 국제 인증 시스템입니다. BREEAM은 건축물의 디자인, 건축, 운영, 유지보수, 재활용 등을 평가하며 공동주택, 상업용 건물, 공공시설 등 다양한 유형의 건축물에 대해 인증을 제공합니다. BREEAM AP 자격증은 BREEAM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되며 BREEAM AP 시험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BREEAM AP 시험은 총 2시간 100문항으로 구성되며 BREEAM 인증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와 전문 지식 등을 검증합니다. BREEAM AP 자격증을 획득한 사람은 BREEAM 인증 프로젝트에서 리더십 역할을 수행하고 BREEAM 인증을 위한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문가로 인정받게 됩니다. 또한 BREEAM AP 자격증을 획득한 사람은 BREEAM 인증 시스템의 최신 동향과 정보를 계속해서 습득하고 건축물의 친환경성과 지속 가능성을 개선하는 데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3.
WELL AP. WELL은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기 위한 세계적인 인증 시스템입니다. WELL AP 자격증은 WELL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됩니다. WELL AP는 건강과 웰빙에 초점을 둔 건축물 인증 시스템인 WELL Building Standard에 대한 지식과 전문성을 가진 인증 전문가입니다. WELL Building Standard는 건물 내 환경 요소가 인간 건강과 웰빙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는 국제 인증 시스템으로 건물 내 공기 품질, 물 품질, 조명, 온도, 소음 등의 환경 요소를 평가하고 개선해 건물 사용자들의 건강과 웰빙을 향상시킵니다. WELL AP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WELL AP 시험에 응시해야 합니다. WELL AP 시험은 총 3시간 동안 110개의 문항을 출제하며 건강과 웰빙, 환경과 건강, 건축과 건강, 조직과 건강 등의 주제로 구성됩니다. WELL AP는 건축물 내 건강과 웰빙을 개선하는 방법과 WELL Building Standard 인증 시스템의 최신 동향과 정보를 습득하며 건축물의 건강과 웰빙을 개선하기 위한 전문적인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WELL AP는 건축주, 건축가, 건축업계 전문가, 건물 운영자 등 건축물 관련 인력들에게 필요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건물 내 건강과 웰빙에 대한 전문적인 리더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4. Passive House Designer Consultant. Passive House는 에너지 효율적인 건축물 설계를 위한 국제적인 인증 시스템입니다. Passive House Designer Consultant 자격증은 Passive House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됩니다. 5. Green Star Professional. Green Star는 호주에서 개발된 친환경 건축 인증 시스템입니다. Green Star Professional 자격증은 Green Star 인증을 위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사람들에게 부여됩니다. Green Star Professional은 호주의 Green Building Council, 오스트레일리아 BEBCA에서 인증하는 지속 가능한 건축물 디자인과 건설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진 전문가의